오늘은 포항시남구 장기면 개원리 바닷가 황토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원리는 포항과 경주의 경계에 위치한 바닷가 마을로 작은 해수욕장과 유명한 낚시 포인트인 소봉대가 위치한 지역입니다 해안도로를 접하여 진출입이 쉬우며 바다 104장과 60m 정도로 로보4 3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현재 민박으로 운영 중이며 주인분이 연세가 있으시고 지병으로 운영이 힘드셔서 토지 가격으로 금매가 갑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조 단독주택 한 동과 황토 벽돌 단층 민박 한동 그리고 방갈로